셋째 날 아침입니다. 이제 뭔가 컨디션이 대박 죽을 것 같아요. 어제 산 타가지고 다리도 아프고 밥 먹어야 합니다. 오므라이스입니다. 볼까요? 아.
자리 여기 없어?
있어요, 여기 있어요.
거기 상 하나 펴야 되는 상 있어요 혹시? 상 없어요.
아니, 예찬이가 피면 돼요.
예찬 선생님 상 하나 펴주세요. 네.
이거 이제 교회 스크린에 나가면은 혼나는 거지, 사람들이.
산들이 형 진짜. 내가 필게.
아.
더 있어요?
온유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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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유야. 얘가 집에 가니까 엄청 활발하더라고.
오늘?
막 뛰어다니고.
어.
안쪽에 점심은 저희 출발하고 휴게소에서. 아, 그래요? 네.
아니면 이거 하고 제가 저 여자 숙소로 확인할게요. 아니, 집에 가려는데 발에 음식물 쓰레기가 이 발 닦기. 아, 어제 또 이렇게 청소를 하셨대. 세면대. 아무것도 없고요. Number one clear. 방도 깨끗. Number two clear. 없어 없어. 오케이. Number 3 clear. 비행기 이륙합니다.
차 앉아.
나 너네 원래 싫었는데 더 싫어질라 해.
3시간 차 안에서 딸 수 있어. 딸 수 있다고? 어, 이거
이거 다 마셔.
근데
시원해.
거지. 집에 가요.
김장군이 아주 부흥의
누가 봐도 이건 집에 가는 얼굴이야.
성령 충만한 받았어.
<laughs> 나를 여기 비치는 나를 보는데 이게 정규 수련회 때 이거 입고 찍었더라고요. 며칠 전에 그거 봤더니 <laughs> 맨날 맨날 똑같은 옷이야.
그냥 기본이라서 티 안 나.
수련회 전용 티.
아, 더워. 나 올 때 되게 뽀송뽀송해. 괜찮아.
이제 화장이 하나씩 없어지면서
끝까지 머리도 안 풀렀어. 안 묶었어.
와, 맞네.
스타일을 고수하기 위해.
그러네.
근데 오자마자 끝났어.
눈도 없어지고.
연지 많이 먹어. 고생했어.
저도 나와요.
자, 자야지.
네? 자야지.
야, 우리 올 때보다 시원하지 않냐?
훨씬 나은데.
짐이 없어서 좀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먹을 걸 다 버리고 와서.
어.
거기다 짐을 실어가지고 여전히 얜 나에게 오지 않아.
맛있게 먹어.
맛있게요?
어, 맛있게.
아, 부담스럽네. 어, 뭐야?
맛있어. 여기 맛있는 휴게소래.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
어, 양이 모자란 것 같은데요? 어떡해. 이게 코딱지만큼 나와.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마지막 날 휴게소 점심 치즈 돈가스예요. 모자라 어떡해. 돈가스 좀 드셔보세요.
먹을만한데?
맛있어.
승민이도 이거 시켰는데. 다 먹었어.
아,
먹어볼래?
그럴까? 성스럽다.
뭐야 그게?
여드름.
어?
여드름.
그거 하면 없어져?
예?
그거 하면 없어져?
몰라요. 그냥 샀는데 모르겠어요.
보따리 갈았는데 뭐야?
뭔데?
회복에서 말하는 거예요.
싸버리라고 인증해줬어.
아, 근데 효과는 있긴 있어요. 어떤 거? 부분적인 것만.
없어져?
부분적인 것만.
오,
홍조 같은 거.
냉장고에 찧어가지고.
좋은데?
넘어가 볼까?
점맨!
아, 하나 더. 유격대.
아이고, 아이고.
유격대. 네.
와, 파림, 파림, 와! 시원한 아메리카노. 야, 맛은 할리스가 더 맛있다.
난 좋아. 맛있어.
약간 싱거운 거 좋아해?
누나가 사줘가지고 맛있어.
어디
나 얘가 왜 그러나 했더니 내 손에 이게 있었어.
카메라.
가신
눈치가 진짜 빠른 사람이야.
아, 재밌는 아이입니다. 원래 우리 교회에서 제일 웃긴데 영상에 웃김이 나가질 않아. 우리 산돌이를 소개할 것 같으면 나랑 어릴 때 목욕탕을 같이 다녔던 아이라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나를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많겠다.
얘 잘 몰랐니?
몰랐죠.
나 얘랑 목욕탕 좀 다녔어. 얘가 이제 또 경찬이랑 우리 집 욕조에서 목욕하고 있으면 내가 또 한 번씩 구경하러 들어가고.
맨날 왔어. 뻥하지.
<laughs> 야! <laughs> 나도 호기심이 많았었나봐. <laughs> 평온하죠. 고속도로 막혀서 시내로 뚫고. 수고 몽땅.
인원이 이번 주 일요일 날 다 나와.